정명석 목사님의 2023년 3월 2일 목요일 새벽 잠언. 1. 이 시대는 삼위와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사랑하면 신앙적으로 삼위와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역사다. 2. 쪼개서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계시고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이 계시고 삼위와 예수님을 맞은 자들이 있다. 삼위와 예수님은 신랑이 되시고 삼위와 예수님을 맞고 일체된 자들은 신부다. 3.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들은 많아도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 4. 예수님을 이 시대에 해당되게 믿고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는 신부 역사의 주인공이 된다. 5. 예수님을 이 시대에 해당되게 제대로 알고 믿으려면 절대신 삼위일체의 성자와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 6. 성자는 절대자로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함께 삼위일체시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주 그리스도시다. 전능하신 성자가 예수님의 영과 함께 다시 오셨다. 이를 확실하게 쪼개고 구분하고 인식해야 된다.